예, 도대체 이 쿠팡이라는 기업의 작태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아, 답답한 상황입니다. 대통령실 회의를 삼십 분 앞두고 쿠팡이 자체 에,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관련해서 본인들이 셀프 수사, 셀프 조사를 해서 관련된 내용을 확인했다라고 밝힌 건데요. 이 사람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관련해서 국회 정무위 소속 더불어민주당 김남근 의원님, 월요일과 금요일 한 주의 시작과 끝을 저희 취재 편의점과 함께 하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국회 정무위 소속의 김남근 국회의원입니다.
<laughs> 예, 예, 의원님. 월요일 저희가 모셨는데 아무래도 안 되겠어가지고 국회에서 가장 쿠팡 전문가이신 예, 의원님을 모시고 저희가 다시 한번 또 이 문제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음. 예.
일단 이거 어떻게 보세요? 갑자기 느닷없이 보도자료를 내가지고 포렌식 증거를 활용해서 고객 정보를 유출한 전직 직원을 특정했다. 그리고 유출자가 쿠팡 고객 정보를 접근 탈취하는 데 사용된 모든 장치는 회수돼서 안전하게 확보됐다. 자기들이 수사기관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쿠팡이 우리 대한민국의 법과 행정을 얼마나 깡그리 무시하고 있느냐를 잘 보여주는 것이죠. 이미 민간합동 조사단이 만들어져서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정보가 있다 그러게 되면 수사기관에 제출하고 수사기관에 이제 수사를 통해 가지고 어, 검증을 해가지고 발표를 해야 되는데 자신들이 원하는 목표에 맞는 뭐 증거만 자기들끼리 추려가지고 이제 일방적으로 발표를 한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네. 음.
뭐 내용을 보더라도 어쨌든 이 사건 시작이 시민들 한 사천오백 명이 협박성 메일을 받은 거잖아요. 개인정보 유출가 됐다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쿠팡의 주장에 어저께 발표의 내용에 의하면 제삼자에게 유출이 안 됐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협박 메일을 받은 시민들은 그럼 뭔가 일단 당, 당장 간단한 의문이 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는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해서 발표를 해야지 신뢰가 가지.
네. 음.
이미 신뢰가 바닥에 떨어진 쿠팡의 얘기만 믿고 아 문제 없구나 이제 다 해결됐구나 이럴 수는 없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니 근데 저는 이 쿠팡이라는 회사도 윤석열 비슷하게 무슨 국민들 알기를 어떻게 하는 건가라는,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렇게 주장하면 <laughs> 자기들의 주장을 아, 네, 쿠팡 얘기가 맞아요. 이 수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국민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걸까? 너무 아둔하고 어떻게 이런
뭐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뭐 유니콘 기업이다, 혁신 기업이다 그러면서 이런 또 혁신 기업에 대해서는 뭐 규제를 하지 말고 뭐 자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막 좀 키워준 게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에 이렇게 어떤 이제 습관이 돼 있는 측면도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오만한 태도를 보이는 것들은 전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예.
이제 하나는 이제 독과점적 지위에 있는 거죠.
음.
어차피 이래봐야 이미 그 퇴근할 때 뭐 모바일로 주문을 해가지고 새벽에 배송을 받아서 편리하게 이제 신선식품이나 생활용품들을 배송받는 이제 이런 문화가 하나의 시장이 형성이 됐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소위 모바일 시장이라고 모바일 쇼핑 시장, 여기에 쿠팡이 한 칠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음흠. 네.
어차피 탈팡을 하더라도 오래 못 있고 다시 오게 된다.
예.
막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비자들에 대해서도 그 소비자들의 어떤 소비 윤리 의식이나 사회적인 어떤
네. 음. 네.
음.
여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별 고려하지 않는, 예, 무시하는 이제 이런 태도를 보이게 되고, 또 입점업체들에 대해서도 이제 뭐 우리 과징금 받아봐야 독과점적 지위가 있으니까 그걸 얼마든지 그런 입점하고 있는 중소상공인들에게 전가시킬 수 있다.
네. 그렇죠. 음흠. 음.
뭐 이런 또 자신감도 아마 오만하게 나오는 태도도 이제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근 음.
거기다가 이제 뭐 미국이나 미국 정부나 이런 데 이제 상당한 로비를 해서 뭐 미국 정부나 미국 의회가 이제 한국에 대해서 일정하게 압박을 해줘서 뭐 쿠팡에 대해서 그렇게 그 집중적인 제재 같은 것은 어려울 것이다.
네. 음. 네. 음.
뭐 이제 이런 또 그 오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근데 하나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죠. 일단 소비자 입장에서 탈팡을 하니까 불편해요.
예.
예, 왜냐하면 네이버에 들어가서 가격 비교를 해서 뭐 네이버가 뭐 어떤 택배회사하고 손잡고 한다 그래서 쭉 들어가 보니까 엄청나게 많이 떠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들어가서 클릭하면 또 다 개인 회원 가입을 해요. 뭐 지마켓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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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세 상공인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업장이 있는데, 아, 이거 사야겠다라고 들어가면 또 회원 가입을 해야 돼요. 인증 절차하고. 하, 이거 하느라 최소 예전 같으면 딱 한 뭐 오에서 십 분이면 끝날 일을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비효율적이죠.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아, 쿠팡이 요걸 노리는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듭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대책, 소비자들을 위한 대책 마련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시민운동 차원에서, 소비자운동 차원에서 불편을 감수합시다 <laughs> 라는 생각은 좀 드는데, 아우, 이거 근데 털릴 제, 저기 개인정보도 없어요. 어제 보니까 아시아나도 또 털렸던데, 이게 뭐 대한민국 개인정보는 나만 알 수가 없는 지경 아닙니까 이거? 예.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개인정보들을 수집한다.
맞습니다.
이게 그 쇼핑몰 운영에 필요한 정도의 정보인지 좀 의문이 들고, 또 그런 과도한 이제 정보들을 모, 그 모은 걸 가지고 이제 뭐 맞춤형 광고 또 이런 사업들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그거를 이제 뭐 맞춤형 광고를 하는 쪽에 넘겨준다든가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이렇게 과도한 개인정보 수집에 대해서도 좀 막아야 될 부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그 개인정보들을 이제 이렇게 그 비식별할 수 있도록 해야 되거든요.
예.
그 개인, 개인과 그 정보들이 일치되지 못하도록 하는 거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지 이건 이제 개인정보위원회가 좀 조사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만, 그러니까 유출이 됐다는 거하고 그게 누구의 정보라는 거하고는 좀 다른 거거든요.
음. 네. 음. 진짜 너무 심각하게 개인정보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유출이 됐다는 것들은 이제 이런 보안이나 이런 거 이제 투자를 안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히 이제 그 보안 이런 프로그램 같은 것들에 더 투자를 하도록 유도를 하는 정책이 필요할 것이고요.
음. 네.
그렇다고 유출이 됐다고 해서 그게 누구의 어떤 무슨 주문 정보다, 누구의 무슨 카드 정보다 이렇게 식별이 되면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다 비식별화 해가지고 정보를 보관하도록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렇게 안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네네.
쿠팡의 경우는 이제 안 한 거 아니냐.
보안에 거의 예산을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유출된 게 그대로 누구의 무슨 정보다라고 다 드러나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개인정보위원회가 한번 우리나라 그 많은 고객 정보들을 갖고 있는 데들이 그렇게 그 개인을 식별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개인정보 관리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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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